안녕하십니까, 호야경매 이호소장입니다. 이번 시월 십오일 발표된 대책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습니다. 뭐 저는 어떻게 느끼냐면 뭐 이런 경우가 한두 번이었던 것도 아니었고 약간 대책이 세긴 하지만 또 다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이번 시월 십오일 대책은 뭐 간단하게 말하면 집값 상승세 차단, 조금 말을 듣고 오면 수요 차단, 집 사지 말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집 말고 다른 거 하면 되지 않아요? 뭐 굳이 꼭 집을 사야 됩니까? 경매는요, 집을 살 수도 있고요, 다른 걸 투자할 수도 있는 게 경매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가 경매를 하는 이유는요, 집을 사기 위한 게 아니고 부동산을 사기 위한 겁니다. 자, 부동산의 종류에는요, 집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 상가도 있고 토지도 있고 임야도 있고 많습니다. 방법을 찾아서 하는 게 경매입니다. 일단 시월 십오일 대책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검토해 볼게요. 자, 엘티브이 축소했죠. 오십에서 사십 퍼센트. 또 다음에 뭐 했습니까? 대출 규제 뭐 이억, 사억, 육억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될지 일부 다 짐작들 하고 계셨잖아요. 뭘 쫄고 그러세요. 안 사면 되지. 뭐 전월세, 대출 제한 뭐 이런 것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해서 뭐 전매금지, 또 실거주 의무 이 년. 아이코, 나도 큰일 났습니다. 저도 실거주 해야 되는 물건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스럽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매매시장에 브레이크를 걸겠다는 거잖아요. 정책 방향은 제대로 잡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시세 상승기보다 하락기가 더 좋다고 그랬습니다. 언제? 단타 칠 때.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제가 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틈새는 찾으면 보이는 것이니까요. 자, 틈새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뭐 일단 현금이 좀 많으신 분들 아파트 꼭 사고 싶으세요? 그럼 사세요. 다만 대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현금 보유가 있는 분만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매매로 사시면 자금 출처 조사 등 뭐 이런 것들이 따릅니다. 토지거래 허가도 받아야 되고요. 경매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사시면 됩니다. 자, 이 말은 경매로 사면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으로는 뭐 아파트가 꼭 사시고 싶다고 하면 규제지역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이번에 지정된 대책지역 밖에 사시면 됩니다. 일산도 있고요, 포천도 있고요, 파주도 있고요. 또 가장 뭐 유력한 지역으로는 안산이 있죠. 거기는 대출 제한도 없습니다. 그냥 사셔서 평상시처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 지방 아파트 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은 지방 아파트를 상당히 합니다. 뭐 부산, 전주, 광주, 대구 뭐 이런 데 있겠죠. 하면 돼요. 항상 해왔고요. 아직도 기회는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며칠간 보니 그쪽에 낙찰가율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아, 무섭습니다. 뭐 틈만 보이면 달라들어서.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쪽 지역에서 좀 관심도가 좀 떨어졌습니다. 뭐가 됐든 아직 할 곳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거주를 원하신다면 어떻게든 자금을 끌어모아서 서울에 집 한 채 마련하십시오. 제가 볼 땐 서울은 아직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대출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서울을 좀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지역들 눈여겨보시고요. 천천히 한 개당씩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제가 이 방송 찍기 전에 시월 십사일, 그러니까 십오일 대책 나오기 전날이죠. 그날 오피스텔 낙찰 받아왔다고 방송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 보시면 오피스텔의 단기 매도 전략 또는 전세로 중기 보유 전략, 뭐 월세로 중기 보유 전략 이런 것들 설명해 놨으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서울은요, 지금 오피스텔이 약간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피스텔 하시고요. 지금 다가구 투자가 막혔죠. 아마 다가구 투자자들이 곡소리 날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다가구 투자자 곡소리 나면 경매 물건이 많아질 거고요. 경매 물건이 많아지면 가격은 하락한다는 뜻이 됩니다. 자, 이번 기회에 다가구 투자를 통해서 노후를 원하시는 분 한번 해보실 만합니다. 그리고 또 월세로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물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근린시설, 즉 고시원이 경매에 몇 건씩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근린시설은 대출 제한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린시설로 투자를 하시고 임대 주시고 월세 받으시는 방법이 아직도 있어 보입니다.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아쉽긴 하지만 이억 이하의 소액 경매 물건, 뭐 재개발 빌라 뭐 이런 것들 투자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경매는 사실 그런 기회는 없습니다. 경매하시는 분들이 워낙 부동산에 뛰어난 분들이 많아서요. 그걸 저희한테까지 기회를 주시겠습니까? 하지만 금액대가 적으니까 지금 들어가셔서 조금 참고 계시면 또 될 수도 있겠죠. 이 사람 저 사람 방송할 때 뭐 재개발 빌라에 투자해라. 아, 투자하고 싶죠. 하고 싶은데 그게 됩니까? 낙찰가가 얼마나 높은데? 그런 물건을 낙찰 받으신다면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걸 각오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아파트 괜찮다고 했습니다.
재개발 빌라도 괜찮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지금 강남권의 나홀로 아파트들 또는 뭐 괜찮은 지역의 아파트들의 낙찰가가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있는 현금을 모아 모아서 하나 살려고 합니다. 저도 돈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있는 현금 조금 털고 또 뭐 조금 모아가지고 하면 한 개 정도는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금을 몽땅 들여서 사는 아파트 투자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다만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일반 매물은 저는 못 삽니다. 하지만 경매는 살 수 있겠죠. 토지거래 허가를 안 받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노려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방금 한 네 가지 정도를 짚어드렸습니다. 첫 번째, 수도권 비규제 지역 공략. 두 번째, 오피스텔, 상가, 근린시설 등 공략. 세 번째, 이억 이하 소형 빌라나 아니면 재개발 빌라 등 투자. 네 번째는 현금을 때려 모아서 아파트를 사라. 어디? 서울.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전체적으로 가장 무서운 건 이 대책 발표 후에 육 개월 있다가 이 시장 전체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가 사실 제일 두렵습니다. 우리가 이미 이런 시기를 겪어봤기 때문에 시장 하락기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번은 조금 다르지 않을까라는 게 여론의 대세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에 서울 아파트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오를 것이다, 이러는 의견이 대세를 차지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투자의 기회입니다. 투자를 멈추고 도망갈 때가 아니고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시장이 급격하게 냉각될수록, 규제를 강화할수록 경매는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같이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뭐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케이디에스 이호소장이었습니다. 호야경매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좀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